사실 치아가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치아가 건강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건데 실제로 치아가 없는 고령자분일 경우에는 치매나 전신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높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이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 연세가 많으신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또 자제분들, 어르신들을 두신 또 자제분들께서도 과연 내가 아니면은 연로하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과연 임플란트 치료를 받으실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또 과거에 임플란트 상담을 받으셨다가 우리 어머님 아버님은 임플란트 치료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들으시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네.
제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실제 치료 받으시는 분들의 사례를 좀 보여드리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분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분은 연세가 50대 초반 정도밖에 안 되신 분이에요. 왼쪽 사진 보시면은 그 치료 전 사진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 70대 정도라고 생각이 드실 만큼 치아가 빠지시게 되면은 우리의 얼굴 모양도 달라지고 또 식사를 제대로 못 하심으로 해서 없던 질환까지 생기게 됩니다.
네. 네.
하지만 이분은 그 임플란트 개수를 많이 심는 것이 아니고요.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임플란트를 불과 윗니 아래니가 다 빠지셨지만 위에 4개, 아래 4개 정도만 심어서 전체 치아를 다 완성할 수가 있었고요.
네. 네.
또 컴퓨터분석임플란트를 통해서 치료받으시기 때문에 잇몸을 많이 절개하지도 않고요. 또 잇몸뼈 이식도 거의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빠른 시간 내에 완성할 수 있었고요. 또 주무시면서 치료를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주무시면서 또 치료를 받으실 수 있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안전하게 치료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확실히 젊어지셨네요.
네.
네, 다음 사례도 볼게요.
네, 다음 사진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그 80대 초반 되신 어르신이셨습니다. 이분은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오시던 분이셨었는데요.
네.
왼쪽 사진 보시면은 이분은 당뇨도 있으시고 고혈압도 있으시고 게다가 연세도 많으셔서 아, 나는 이제는 임플란트는 못하겠구나 하고 포기하시고 또 식사를 제대로 못하시면서 우울한 날들을 보내셨는데요.
네.
오른쪽 사진 보시면은 정말 다른 분이라고 생각이 들 만큼 활짝 웃고 계시죠.
<laughs> 네.
네, 이분도 윗아래니가 하나도 없으셨지만 위에 4개, 아래 4개, 이분은 또 게다가 당뇨까지 있으셔가지고 일반적인 병원에서 또 임플란트가 안 된다고 판단을 들으셨던 분입니다. 하지만 컴퓨터분석임플란트로 위에 4개, 아래 4개를 심어서요. 잘 식사하실 수 있도록 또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서 지금은 아주 건강하게 식사를 잘 하시고 계시고요.
네.
저희가 웃으시라고 해서 이렇게 웃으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활짝 웃으셔도 기존에 틀니를 쓰셨다면 툭툭 떨어지셨을 텐데 네, 지금은 아주 활짝 항상 호탕하게 크게 웃으시면서 드시고 싶은 음식 마음껏 드시고 건강하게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아. 자, 비교적 예후가 좋은 치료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